무리식에 대해서 좀 배워봅시다. 어떤 걸 무리식이라고 하느냐? 루트 있는 걸 무리식이라고 보통 해요. 근데 좀 더 중요한 거는 근호 안에 루트를 얘기하는 거예요. 근호 루트 같은 말이에요. 근호 안에 문자가 포함되어 있어야 돼요. 그러면 뭐라고 하느냐면 예, 이거를 무리식이라고, 무리식이라고 합니다. 물론 당연히 예, 뭐 완전제곱식이라든지 이렇게 돼서 루트가 없어진다 이러면 유리식이 돼버리겠죠. 근데 그게 아니고 루트 안에 문자가 포함되어 있는 식 중에서 유리식으로 나타낼 수 없는 식을 무리식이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네요. 예를 보시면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런 거 예, 당연히 무리식입니다. 루트가 일부 포함되어 있어도 당연히 무리식이에요. 두 번째 것처럼 분모 자리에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일 분의 x 이렇게 돼 있어도 무리식인 거고요. 다 마찬가지로 무리식입니다. 루트 안에 문자가 있으면 무리식인 거예요. 뭐 예를 들어서 루트 삼 엑스라고 되어 있어. x가 루트 바깥에 있죠. 이런 건 무리식이 아니에요. 계수만 무리수인 거죠. 이건 일 차식이죠. 다항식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런 겁니다. 루트 안에 문자가 포함되어 있어요. 다음에 제곱하고 루트가 지워지는 이런 형태가 아니고 루트가 없어지는 형태가 아닌 거, 이런 거를 전부 다 무리식이라고 합니다. 어렵지 않죠? 여기까지. 끝.